이정선 후보님이 1인당 연간 100만 원 꿈 드림이 공약을 제출하셨습니다. 학생들 유초, 중고 전체를 합하면은 유치원은 뺐습니까?
초, 중, 고. 네네.
그러면 약 한 1,600억 정도 예산, 아니 잠깐만요, 이건 저는 제 시간이니까요.
네네.
1,600억 정도 드는데요. 이 1,600억이라는 예산이 얼마나 큰지 한번 보겠습니다. 교직원을 만약에 채용한다면은 한 5,000명에서 한 6,000명 정도를 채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예산으로 시내에 한 300개가 되는데요. 한 학교에 15명에서 한 20명 정도 교직원을 보낼 수 있으면은 20명 학급당 학생 수 상한제를 해결할 수 있고요. 업무 갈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제가 알기로는 교대 총장님으로 알고 있는데 6대 총장님이시죠?
네네.
교대생들이 요즘 광주에서 한 몇 명 정도 뽑냐면은 한 9명 내외를 뽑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일자리 문제, 청년 실업의 문제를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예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질문을 하겠습니다. 혹시 학교 실정을 가지고 저는 물어보겠는데요. 한 학교에 과학 실습비가 한 얼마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혹시? 예.
초, 중, 고 학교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죠.
예, 네.
그런데 뭐 구체적인 숫자로는 뭐 얼마다 이렇게 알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초등학교의 경우는 뭐 1,000만 원 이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한 300에서 한 500 정도 됩니다. 학생 수가 300에서 500명 정도면은 실험 실습비가 1만 원입니다. 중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102시간에서 연간 136시간이니 1시간에 1인이 실습비를 쓸 수 있는 게 100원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교육청의 교수 학습비가 1,400억밖에 안 돼요. 근데 1,600억을 아이들에게 지급하겠다고 하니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만약에 교육감이 된다면은 현실적으로 학교에 예산을 지원하겠습니다. 교수 학습비에 지원하겠습니다. 보면은 과학과가 제일 많은 예산을 편성했음에도 불구하고 학생 1시간에 100원밖에 안 되면 우리가 어떻게 미래의 과학자, 미래 교육을 가능하겠습니까? 저는 이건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실험 실습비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꿈드림이에서는 그런 학습 준비물뿐만 아니라 실험 실습에 개인이 쓸 수 있는 것들, 예컨대 로봇 경연대회를 나간다. 그럼 로봇 키트를 사야 되는데 이런 로봇 키트를 살 수 없을 때 이 꿈드림이에서 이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학습과 전혀 무관한 이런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학습에 들어가는 것들, 체험학습비 예를 들자면 이러한 것을 포함해서 이러한 것들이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업과 상담, 동아리 활동인데 수업을 부실하면서 체험을 강화하겠다. 더 이해가 안 가는데요, 저는.
광주 학생의 학력 몰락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광주 학생의 학력을 어떻게 향상시킬 것인지에 대한 방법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에 토론에도 도표를 가지고 오셨죠?
네네.
그 도표를 잘 보시면 코로나 이때 상 1, 2등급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건 뭘 반증할까요? 그만큼 우리 광주 교육이 학교에서 아이들을 잘 케어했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방치된 상황이 여실히 광주에서는 드러났다. 그 말은 반증하면은 광주 학교 교육을 강화하는 것은 분명한 것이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고요.
8, 9등급만.
8도 등급, 아니 저한테 주셨으면은 <laughs> 약속을 지키셔야죠.
네. 네네네네.
그 다음에 저는 교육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학력, 인성, 감성, 그 다음에 체력, 이 네 가지 영역이 골고루 들었을 때 우리는 그걸 전인교육이라고 하고, 전인교육이 완성될 때 건전한 민주시민으로 양성하는 것이 교육의 목표고 방향이라고 봅니다. 단지 점수 하나만의 수치만 가지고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는 진짜 진보가 아이들을 방치하진 않습니다. 아이들이 공부하고 싶은 자는 노력하면은 자기가 갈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8, 9등급이 왜 이렇게 방치됐는가에 대한 설명만 해주세요.
이것이 진정한 진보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선생님이 아이들을 방치하겠습니까? 단지 아이들을 바라보는 시선이나 이런 것이 교육관이 좀 다른데요. 그건 전 이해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육자는 이런 광주교육청의 심부름꾼이 되려면은 초, 중고 교사 그리고 현장 경험이 있는 사람이 저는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디 그 교수하고 총장 했다 해서 또 어디 정치하고 또 이렇게 해서 하는데 현장을 모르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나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간단하게 30초만 이야기해 주십시오.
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저는 36년간 아이들의 과학을 가르친 현장교사 출신입니다. 아이들의 교육 활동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여전히 수업이라고 합니다. 수업 속에서 아이들을 바라보고 아이 눈빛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그것이 곧 인권교육이고 아이들과 소통교육이고 모든 교육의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현장 교육이 중요하고요. 그 교육이 광주 교육의 정책에 반영될 수 있다라는 것은 이것이 바로 현장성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육감 자격은 다른 선출직에 비해서 교육감만 유일하게 두 가지 자격이 있습니다.
하나는 교육 경력입니다. 교육 경력을 전에 5년이었다 위헌 소송했지만은 헌재에서 맞다, 교육 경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해서 3년으로 내려줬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정치인은 안 된다 라고 답한 겁니다. 그래서 교육감 나갈 때 제가 명함 드릴 때 사람들이 묻습니다. 민주당이냐고. 정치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정치인에 대한 배제, 전에 정당 가입했다면은 그 전에 정당 사표를 내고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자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시민께서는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께서 서로 정치 어디 가입했느냐를 물어보기도 하는데요. 저는 그 부분이고요. 저는 교사는 수업으로 말하고 판사는 판결문으로 말하고 교수는 연구활동의 논문으로 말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사청문회 논문 표절에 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여기 나오신 후보들도 이정선 후보, 박혜자 후보 논문 표절에 관한 보도를 보았습니다. 대학 총장이셨고 이정재 후보님께서는 이 논문 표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그건 도덕성에 관한 문제죠. 그런다 하면은 자질이 없습니다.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이 초, 중고, 유치원 수장이 되려면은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사실이라 하면은 그건 해서도 안 되고 우리 시민들이 그런 분들은 옥석을 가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좋은 말씀했어요. 교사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고 교실이 변해야 학교가 변합니다. 그 주체적인 역할은 누가 합니까? 교육이 바로 희망이고 미래입니다. 우리 교사 출신들은 훌륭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들이 변해야 교실이 변하고 교실이 변해야 학교가 변합니다. 가장 중요한 덕목은 리더자의 덕목은 도덕성입니다. 거짓된 그런 것이 있다 하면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과감히 말씀드립니다. 예.
교대는 국립대학이죠. 공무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징계도 가능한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교수 연구 기간 동안 종료하고 6개월이었으면 곱하기 3배, 연구 기간의 3배에 해당하는 기간을 재직하여야 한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연구비를 받을 경우는 그렇습니다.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여기에서 여기 3배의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요. 수업을 주지 않고 연구 활동을 했으니 그 연구 활동의 산물을 그대로 학생들에게 주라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이정선 후보님은 59년생이십니다. 만약에 교육감에 당선되시면은 1년 6개월 동안 교육감직을 수행하지 않고 학교에 근무하든지 퇴임하고 나면은 이 근무할 수가 없는, 어떤 변호사인데 만약에 이랬다면 배임죄 형사상 처벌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우 심각한 도덕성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고요.
저는 도종환 선생님의 시를 좋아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어릴 때 내 꿈이라는 시입니다. 어릴 때 내 꿈은 선생님 되는 거였고, 선생님이 된 다음에 좋은 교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라는 시입니다. 교사로서 만족하지 않고 좋은 교사가 되겠다는 이 시를 가슴에 품고 저는 36년 현장에서 아이들을 지켜왔습니다. 저는 교육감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교육을 만드는 교육감을 되고 싶습니다. 아이들을 교육의 중심에 놓고 아이들이 꿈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고자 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 물음에 대답해 줄 때가 바로 교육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 정성교육 360을 제시했습니다. 모든 방향으로 각자의 꿈을, 다양한 꿈을 맞춤형으로 지원하는 교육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교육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